바람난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세상에 저런 남정네가 우리 동네에 다 있다니. 저는 정말 그날 일을 잊을 수 없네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지금부터 제 말을 들어보시면 이게 무슨 말인지 알 거랍니다. 사실 남편 죽고 혼자 살다 보니 늘 가을부터 시작해서 겨울은 더 춥기만 했거든요. 설상가상으로 평년 겨울보다 일찍 찾아온 한파 탓인지 몰라도 한겨울 추위에 보일러까지 말썽이어서 어찌나 더 춥기만 하던지 안 되겠다 싶어서 보일러 회사에 전화하여 에이에스 문의를 했는데, 아니 글쎄 갑자기 찾아온 일은 추위 탓에 기사님들의 방문이 늦어지고 있다고 하지 뭐예요. 그래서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냐고 물어보니 지금 한파로 여기저기 보일러가 고장이라 아마 일주일은 더 기다려야 한다는 말에 더는 들어볼 것도 없이 전화를 그냥 팍 끊어버렸답니다. 아니 추워 죽겠는데 일주일을 기다리라니 냉골에서 그냥 죽으라는 소리처럼 들리더군요. 솔직히 서방이라도 있었으면 두꺼운 이불 하나 펴놓고 밤새 꼭 붙어서라도 있지. 이건 뭐 과부 마음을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 서방도 없는 내게 점점 추워지고 있는 이 계절에 보일러 고장 때문에 일주일을 기다려야 하다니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었죠. 그렇게 어떻게 하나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던 와중에 우리 집으로 동네 과부가 한 명 놀러 왔더라고요. 그 과부로 말할 것 같으면 저와 형님 동생 하며 지내는 과부 동생 용산댁이었지요. 아마 용산댁도 과부로 산 지 꽤 됐거든요. 그런데 우리 집에 찾아와서는 아주 싱글벙글 뭐가 그렇게 기분이 좋은지 남은 추워서 잠도 제대로 못 잤는데 아주 싱글벙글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니 대체 무슨 일인데 대바람부터 기분이 좋냐고 하니까 그게 아니라 그 소식 들었냐면서 무슨 소식이냐고 물어보니 우리 마을의 호랍이 한 명이 이사 온 것 같다며 호랍이도 보통 호랍이가 아닌 정말 키도 크고 튼실한 호랍이 같다는 말에 갑자기 저도 침이 꼴깍 삼켜지더라고요. 아니 그거 정말이냐며 그런 호랍이가 정말 우리 마을에 이사 왔냐고 되물으니 맞다면서 어찌나 다부지게 잘생겼는지 그래서 자기네 집 보일러가 더 망가지길 기도한대나 뭐래나 그 말을 듣고 그건 또 무슨 소리냐고 물어보니 그 호랍이 남정네가 보일러 수리공 아니겠냐며 보아하니 동네방네 곳곳에 보일러 수리하러 다니는 것 같은데 자기네 집은 이번에 장판부터 시작해서 오래된 보일러까지 리모델링을 아주 말끔히 제대로 하는 바람에 수리할 것도 없어서 속상하다고 하지 뭐예요. 그 말을 들으니 왜 이렇게 구미가 당기던지 때마침 보일러도 고장이 났겠다. 잘됐다 싶은 생각이 들었죠. 그러면서 용산댁은 다시 나에게 귀 좀 갖다 대보라고 하며 속닥속닥 이야기를 해주는데 글쎄 한과부라고 해서 우리 동네로 며칠 전에 이사온 예쁘장한 과부가 있었거든요. 용산댁이 하는 말이 글쎄 한과부가 그 보일러 수리공을 자기네 집으로 부른 뒤에 하루 동안 같이 있었다는 소문이 퍼졌다고 했답니다. 그 말을 들으니 왠지 나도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침 보일러도 고장이 났겠다. 그리고 수리업체도 일주일 넘게 걸린다고 했겠다. 보다 발빠르게 그 호랍이 보일러 수리공을 부르기로 했답니다. 이러쿵저러쿵 같이 얘기를 하다 용산댁은 잠시 우리 집 방바닥에 앉아보더니 왜 이렇게 방이 냉골이냐며 보일러 안 틀었냐고 말하지 뭐예요. 그게 아니라 마침 보일러가 고장이 났는데 나도 그 호랍이라는 사람 좀 불러봐야겠다고 말하니 용산댁이 하는 말이 잘 됐다며 그럼 형님이 먼저 그 호랍이를 불러보고 자기한테 나중에 얘기해달라고 하기에 전 좋다고 말하며 그렇게 용산댁을 보내고 나서 그 호랍이 보일러 수리공에게 전화를 걸었지요. 아니 근데 이 호랍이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는지. 아니 연달아 열 번을 걸었는데 줄줄이 안 받더라고요. 용산댁 말대로 일이 많아져서 그런가 엄청 바빠 보였어요. 안 되겠다 싶어 그 호랍이가 운영하는 보일러 수리집으로 직접 찾아가 보려고 하는데 그때 제 핸드폰으로 전화벨이 울렸답니다. 저는 전화를 받으며 목소리를 최대한 여성스럽고 예쁘게 한 뒤 여보세요? 라고 하니까 글쎄 그쪽에서 부재중 전화가 와서 연락드렸다고 하는데 아니 목소리는 또 왜 이렇게 좋은지 무슨 보일러 수리공 목소리가 성우 뺨치는 목소리더라고요. 순간 떨렸지만 그래도 일단 이성을 찾고 한숨 고르며 말을 이어나갔죠. 지금 보일러가 고장이 나서 아주 냉골이라며 와서 고쳐줄 수 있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하는 말이 제일 빨리 고칠 수 있는 시간이 내일 모레라고 하지 뭐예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안 된다며 지금도 추운데 저녁엔 더 춥지 않겠냐고 말하면서 가뜩이나 서방도 없는데 얼마나 춥겠냐고 말하니까 보일러 수리공이 황당하단 듯이 그건 대체 무슨 말이냐고 하지 뭐예요. 저는 순간 실수했다 싶어서 아니 그게 아니라 일단 빨리 좀 와달라고 하니까 보일러 수리공은 그래도 안 된다면서 다른 집들 스케줄이 꽉 잡혔다고 했답니다. 안 되겠다 싶어서 그럼 수리비 더블로 준다고 했더니 보일러 수리공은 잠깐 생각하나 싶더니만 곧이어 하는 말이 그럼 좀 늦게 가도 되겠냐고 말하지 뭐예요. 그래서 몇 시 정도냐고 물으니 한 저녁 아홉 시 정도라고 말하길래 전 좋다고 하면서 그럼 그때라도 오시라고 말하며 주소를 알려주고 전화를 끊었답니다. 솔직히 이게 웬 횡재인지 그 시간에 오면 좀 더 그렇고 그런 분위기가 형성될 텐데 완전 땡 잡았다 싶었지요. 이럴 때가 아니다 싶어 오랜만에 미용실에 들려서 머리도 하고 방도 깨끗이 치워놓고서 화병에 꽃도 꽂아놨어요. 그리고 그 보일러 수리공이 오기만을 기다렸죠. 어느덧 시간은 다가왔고 저녁 아홉 시쯤이 되자 그 보일러공이 우리 집 안으로 들어왔는데 후줄근한 작업복 차림인데도 불구하고 순간 제 눈엔 섬광이 반짝이듯 빛이 보이더라고요. 주위는 온통 까맣게 칠한 듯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그 보일러 수리공만이 환한 빛이 감도는 게 정말 입이 쩍 벌어질 만큼 너무나 멋졌답니다. 역시나 용산댁 그 여편네 말이 맞았죠. 사람 보는 눈은 다 똑같다고. 비록 과부지만서도 눈 높은 그 여편네도 마음에 든다고 하는데 오죽하겠어요. 저는 제 얼굴에서 미소가 떠나지 않을 정도로 좋은 티가 너무 나길래 일단 최대한 감정을 숨기고 보일러 좀 빨리 고쳐달라고 말을 했죠. 그랬더니 중후한 목소리로 잠깐만 기다리라며 보일러 상태를 오목조목 살펴보고는 저보고 하는 말이 생각보다 금방 끝날 것 같다고 말하지 뭐예요. 그렇게 전 그 보일러 수리공이 수리할 동안 우리 집 보일러를 잘 고치나 보는 게 아닌 계속 그 보일러 수리공만 주구장창 쳐다보고 있었답니다. 침만 안 흘렸을 뿐이지 마음속으론 침 백 번은 흘렸을 것 같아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얼마 뒤 수리가 다 끝나게 되었죠. 보일러 수리공은 제게 수리비를 청구했는데 저는 그 보일러 수리공에게 잠깐만 기다리라고 말하면서 신호를 보내니까 그 보일러 수리공도 이런 제 마음을 발빠르게 눈치를 챘는지 갑자기 여러분이 지금 듣고 계신 채널은 바람난 사연 채널입니다.
정말 순식간이었어요. 모든 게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고 생각보다 저 보일러 수리공도 제 마음을 잘 읽었으며 모든 게 순조롭게 이루어졌죠. 정말 함께 있어 보니 용산댁이 말한 것처럼 기세가 대단하더라고요. 이런 감정은 서방 죽고 나서 오랜만에 느껴보는 감정이라고나 할까. 아무튼 그랬죠. 그렇게 보일러 수리공은 우리 집에 그렇게 머물다가 동이 트자 일찍 나갔어요. 저는 또 오라고 하면서 보일러 수리공과 약속을 잡았지요. 우리는 나이는 있지만서도 늦은 나이에 서로가 혼자 된 만큼 서로의 짝이 절실히 필요했는지 몰라도 첫 만남인데도 불구하고 참 마음이 잘 통한 듯 싶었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역시 용산댁이 우리 집에 찾아와서는 제게 묻더라고요. 어떻게 됐냐고 자꾸 묻길래 사실 그 보일러 수리공과 이러이러하여 함께 있었다고 말하니 갑자기 용산댁이 괴성을 지르며 정말이냐면서 형님 좋겠다며 다음에는 자기 차례라고 하지 뭐예요. 그 말을 들으니 뭔가 기분이 나빴어요. 아니 자기 차례라니. 그 호랍이 보일러 수리공은 내 남잔데 지금 나눠 갖자는 거야? 뭐야? 별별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전 용산댁에게 그 남자 내가 먼저 찍었고 나와 함께 긴 시간을 보낸 내 남자라고 말하니 용산댁은 그게 무슨 말이냐며 그 호랍이 자기가 먼저 알려주지 않았냐면서 그런데 형님 혼자 그 호랍이를 갖는 게 어딨냐고 말하지 뭐예요. 그래서 전 다시 용산댁에게 이 여편네 위아래도 없다면서 형님인 내가 먼저 새서방 만나야지. 어디 나이도 한참 어린 과부 동생이 과부 형님 앞에서 새서방 타령이냐고 말하니 용산댁은 그래도 이건 죽어도 안 되고 양보를 못하겠다고 했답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 일로 하여금 사이가 틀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이상하게 다음에도 온다고 하던 그 보일러 수리공도 우리 집에 찾아오지 않았죠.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 보일러 수리공이 있는 가게로 한번 찾아가 보기로 하고 집을 나섰는데 동네 길목에서 용산댁을 딱 마주쳤답니다. 그런데 서로 사이가 안 좋다 보니 이제는 별것도 아닌 걸로 둘이서 마주치기만 하면 시비가 붙었답니다. 그리고 급기야 우리는 동네 한복판에서 머리끄댕이를 잡고 서로 그 보일러 수리공은 내 거라며 물고 늘어졌죠. 그때였어요. 보일러 수리공이 우리가 싸우는 곳으로 마침 지나갔고 우리는 잘 됐다며 우리 둘 중 한 명을 선택하라면서 보일러 수리공에게 선택을 강요하니까 듬직한 보일러 수리공 등 뒤편으로 갑자기 어떤 여자가 감춰진 모습을 드러내며 쓱 나타나더니 미안하지만 이 보일러 수리공은 자기 남자라면서 이미 결혼 날짜도 다 잡았다고 하지 뭐예요. 그래서 그 여편네가 누군가 하고 자세히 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동네에서 며칠 전 이사온 한과부였답니다. 그러고 보니 한과부는 그 보일러 수리공과 먼저 알게 된 사이였는데 하룻밤에 그친 게 아닌 서로 결혼 날짜까지 잡았더라고요. 그래서 전 보일러 수리공에게 저 말이 사실이냐고 물으니까 그 보일러 수리공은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저는 주저앉으며 그것도 모르고 그날 밤 정성을 다해 잘해줬다고 말하니 보일러 수리공은 아랑곳하지 않고 한과부랑 그 자리에서 횡하니 사라져버렸답니다. 그리고 용산댁 또한 어리둥절한 모습으로 혼잣말을 해대며 저 여편네가 끝내 호랍이 보일러 수리공을 채갔다면서 이럴 줄 알았으면 자기도 진작에 저 보일러 수리공과 함께하는 건데 너무나 아쉽다고 하지 뭐예요. 그러면서 좀 전까지 나와 저 보일러 수리공 하나를 놓고 머리끄댕이까지 자꾸 싸우던 용산댁이 갑자기 형님 그동안 미안하게 됐다고 말하는데 저는 복받치는 마음에 용산댁과 서로 부둥켜 안고 엉엉 울었답니다. 과부인 나에게 늦가을을 지나 올겨울은 역시나 다시 또 춥기만 하네요. 잘 들으셨나요?